이야기하면 돼요. 이거 하나하나를 풀어서 쓰기만 하면 돼요. 이거 하나의 해는 어떻게 되느냐? A, 어, 우리가 예전에 전자기학 일 때 electric potential, electric potential 풀었던 기억이 나요. Electric potential 봅시다. Electric potential, 전위라고 하는 거죠. Electric potential. Electric potential V는 이런 걸 만족했어요. Laplacian V equal 마이너스 입실론 제로분의 로라는 식을 만족했죠. Electric potential이 만족하는 식 바로 이거예요. Electric potential이 만족하는 미분 방정식, 이것이 역시 포아송 방정식이라고 했죠. 그 당시에. 이 포아송 방정식의 해가 얼마였냐면은 V는 사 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일 integral <clears throat> R분의 로 dv prime. 이 prime은 source coordinate에 대한 prime이에요. 아까 primed coordinate, 소스가 있는 공간 모두에 대해서 적분한다는 얘기예요. 이것이 <clears throat> electric potential 전위, 전위를 구했던 그 포아송 방정식의 해였죠. 이걸 그대로 이용하게 되면 이 포아송 방정식의 해는 여기서의 포아송 방정식의 에이엑스는 여기서 제이엑스 대신에 로로 바꾸면 될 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그대로고 뮤 제로 대신에 입실론 제로분의 일을 대입하면 돼요. 다시 말해서 입실론 제로분의 일 자리에 뮤 제로만 대입하면 돼요. 그럼 에이엑스는 사 파이분의 뮤 제로, 앞에가 사 파이 입실론분의 일인데 사 파이분의 뮤 제로로 바뀔 거고 뮤 입실론 제로분의 일 그 자리에다가 뮤 제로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로 자리에다가 제이엑스 대입하면 돼요. 또 제이와이, 제이지 대입하면 되고. 그래서 integral V prime R분의 아 여기 이렇게 하면 되니까 R분의 어, J, 제이엑스 의 dv prime 이, 이거 그대로 이용하게 되면 이것의 해는 이렇게 되겠죠. 똑같이 똑같이 A, Y, A, C 똑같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사 파이분의 뮤 제로 똑같은 걸 쓰니까 뭐 그런데 prime R분의 J, Y, D, V prime 사 파이분의 뮤 제로 integral V prime R분의 J, C, D, V prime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구하는 <clears throat> 여기서 구하는 A라고 하는 것은 에이엑스의 에이엑스 플러스 에이와이의 에이와이 플러스 에이지의 에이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각각 대입해서 자, A라고 하는 것은 이 지금 이거대로 요거대로 해서 A를 그대로 여기 대입하게 되면 이걸 이용해서 대입하게 되면 A는 A는 벡터는 이것에다 AX, AX 여기 대입하고 AX 곱하고 AZ 곱하고, 그러니까 AX 곱하고 AY 곱하고 AZ 곱해가지고 쓰게 되면은 다시 써볼까요? 사 파이분의 뮤 제로 integral V prime 똑같아요. V prime 다 똑같은 거에 대해서 R도 똑같죠? dV prime까지 똑같아요. 여기에는 제이엑스의 AX 플러스 제이와이의 AY, 제이지의 AZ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결국 A라고 하는 것은 사 파이분의 뮤 제로, 이게 바로 J 벡터죠. J 벡터, J 벡터. 전류밀도 벡터예요. 전류밀도 벡터. 여기서 지금 J라는 것은 J라는 것은 전류밀도, 전류밀도, 전류밀도 벡터예요. 전류밀도 벡터. 전류밀도, 전류가 있는데 그 전류가 얼만큼 밀도로 표현되어 있느냐. 그것은 삼 차원 벡터겠죠. 이것의 R, integral V prime, D V prime. 이게 바로 A다. A를 구하는 것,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 A라는 벡터 magnetic potential을 구할 적에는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 이게 바로 지금 이걸 푸는 거예요. 이거. 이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여기까지 온 거죠. 근데 A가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목적지가 아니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B 구하기예요. B. 중간으로 A를 구한 거예요. 그럼 B는 어떻게 구하느냐? 여기 있죠. A에다가 curl A 하면 바로 B가 된다. 처음부터 이렇게 이 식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된다라고 했던 거니까. 그래서 B를 구하려면 B는 이제 여기다가 A를 일단 구했으니까 B는 curl A 이렇게 하면 되겠다. A를 구한 다음에 대입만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세 번째 방법, magnetic potential을 이용해서 B 구하는 방법인 거죠. B를 구할 적에 사실 지금 여기 나오는 이 마지막 방법은 모든 경우에 다 적용하셨어요. 첫 번째, B 구하기 암페어 법칙에 적분형 이용하는 거 제약이 있어요. 적분방정식에서 B 값이 적분기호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어떤 경로를 알아야 된다는 그런 제약이 있었고, 비오사바르 법칙 선, 선 모양으로, 선 모양으로 전류가 있을 적에 그때는 비오사바르 법칙을 쓸 수가 있어요. 선 모양. 그런데 나머지 더 복잡한 그런 경우에는 두 가지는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때는 그야말로 수학적으로 연립방정식을 푸는 일 번, 이 번식, 이 두 식을 만족한다는 일 번, 이 번식을 연립해서 푸는 바로 이 방법으로 해서 A를 구한 다음에 B를 구하는 거죠. 이 중간 과정은 전개할 수 있어야 되지만 중간 과정은 일단은 알고만 있다. 그러면은 A를 구하는 요 이 식만 알고 있으면 돼요. 이것만 가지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풀기만 하면 되죠. Prime. 이것만 가지고 풀기만 하면 되겠다. 에, 그래서 한번 아까 이거 이거 푸는 방법, example 아까 어떤 거였더라? 육 다시 사였던가? 육 다시 사가 이거였죠. 여기 아까 여기쯤에도 이렇게 <clears throat> 이게 길이가 이엘이고 길이가 이엘이고 전류가 I만큼 흐른다. 유한 유한 길이 직선 전류. 이거를 지난번에는 비오사바르 법칙이라는 걸 갖고선 했는데 이번에는 이걸 가지고 해봅시다. 이거 가지고 A를 magnetic potential A를 구한 다음에 그거를 이용해서 B를 구하는 그 방법을 해봅시다. 역시 여기서도 이제 좌표계부터 먼저 정해야겠죠. 이건 C 방향, 여길 원점 이렇게. 에, 그리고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아, 플러스 L, 여기 마이너스 L. 그 전류가 지금 이렇게 흐르는, 전류 밀도의 전류는 이렇게 흐르는, 전류 밀도, 전류 I죠. I 그냥 I. Z 방향으로 흐르는 거예요. 전류는 그냥 이렇게 쓰면 돼요. dV 여기서 여기까지니까 이건 뭐 벡터 어, 적분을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만 적분하면 되겠죠. A부터 먼저 구합시다. A. A는 사 파이분의 뮤제로, 그리고 J, J는 I에다가 AZ, R, R이 문제네요. R. 음, 여기서 이제 여기 R만큼 떨어진 이 위치에서의 dz prime, 여기 dz prime 위치에서의 R은 이거니까 이게 R이죠. R. 사 파이분의 뮤제로 integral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대로 하는 거예요. Z는 Z prime이 마이너스 L에서부터 L 될 때까지 하면 되고 사 파이분의 뮤제로, 그 다음에 J는 그대로 전류 I에다가 AZ dz R, R이 문제네. R은 루트 R이 R 이게 Z prime이네요. R 제곱 플러스 Z prime 제곱이네.
맞죠? 루트 이게 R이고 Z prime이니까 루트 R제곱 플러스 Z prime의 제곱, 이게 바로 R이죠. 그래서 R분의 J, J는 I, 방향은 Z 방향이고 I Z J고 dV prime. 여기서는 뭐 적분하는 구간이 부피가 아니라 여기서까지 길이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L부터 L까지 이렇게 적분하면 되겠다. A는 바로 이거다. 나머지 바깥 다 바깥으로 나오네요. 이것은 그래서 여기서 사파이분의 뮤 제로 I 바깥으로 나오고 에이지도 바깥으로 나오고 루트 루트 R제곱 플러스 Z 제곱분의 일 dz integral 마이너스 L에서부터 L까지. 기왕에 prime 붙었으니까 prime 해봅시다. 이것은 사실은 사인의 적분, 코사인의 적분 하는 것처럼 적분, 요 특별한 적분을 알고 있으면 더 좋겠죠. 이 적분은 뭐냐? ln z prime 플러스 루트 r제곱 플러스 z prime의 제곱. 이것이 이 적분. 물론 여기에 이제 정적분이니까 c는 마이너스 L에서부터 L까지 c prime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는 적분이죠. 그래서 이것의 결과는 <clears throat> 이거 L 대입하고 마이너스 L 대입하고, 그래서 ln L 대입한 것은 L 대입 플러스가 될 거고 마이너스 L 대입하면은 여기가 마이너스가 될 건데 그 그거 마이너스.